입구부터 갓 구운 빵 냄새가 침샘을 자극하고 반죽을 빚는 품새가 예사롭지 않은 이곳. 여기도 범상치 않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손이 엄청 빠르시네요.
오래 하다 보니까 좀 빨라진 거죠.
경력이 그러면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45년 정도 됩니다.
재료와 과정은 단순하지만 제빵사들에게 가장 기본이 되는 빵이라는 단팥빵. 정인구 씨는 이 단팥빵에 45년 제빵 인생을 바쳐온 장인이랍니다.
하루에 만드는 팥빵 양이 어느 정도 되세요?
주말 같은 경우는 한 3,000개 정도 소비되고, 평일날 같은 경우는 2,000개 가까이 소비되고 있어요.
단팥빵만큼은 그 누구보다 자신 있다는 인구 씨.
무엇보다도 그 빵과 대화를 해요. 반죽을 만지잖아요. 얘가 살아있네? 이제 빵한테 이제 고맙다는, 이게 반죽한테 고맙다고 이렇게 손끝으로 느껴요. 네, 그러면서 빵을 이제 팥을 넣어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넣어주면은 얘들이 생글생글 웃으면서 여기 안착을 해, 이렇게. 이렇게.
네.
예.
제 눈에는 안 보이는데요.
안 보이죠?
네.
아, 이게 뭐냐면은 반죽을 해가지고 이렇게 숙달이 되면요, 얘들이 웃어요.
웃는 표정이 보이세요, 빵에서?
그렇죠. 고맙다고 하죠.
이렇게 활짝 말이죠. 따끈한 빵 속에 달콤한 팥소가 가득 찬 단팥빵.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국민 간식. 그렇다 하더라도 하고 많은 빵 중에 왜 하필 인구 씨는 단팥빵에 빠진 걸까요?
아주 그 이제 어린 나이에 객지를 나왔을 때 그 서울 시내에 그 제과점을 들렸어요. 근데 그 이 빵을 가마에서 구운 뜨끈뜨끈한 팥빵을 접시에다 갖다 주는데 그걸 먹고서 그냥 뿅 갔어요.
가정 형편이 어려웠는데 돈도 벌고 학교도 다닐 수 있다는 말에 18 되던 해 홀로 서울로 상경했다는 인구 씨. 처음 마주한 단팥빵 맛을 지금도 잊을 수 없다죠.
그 뿅 가셨던 그 맛이 어떠셨어요, 그때?
그때는 뭐 정말 뭐 난생 처음 맛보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생각도 했어요. 아우, 이거 진짜 빵이라도 실컷 먹고 죽어야 되겠다.
배고팠던 시절 어린 소년의 허기를 채워주었던 음식. 그때부터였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단팥빵을 만들겠노라 결심한 것이.